좋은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와 우리의 가정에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 나오신다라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피로하기도 하고 또 눈을 뜨면 몸이 무겁기도 하고 또 눈을 뜨자마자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염려들이 밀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기 나오는 것이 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처럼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발걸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부터 48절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께 나아오게 되는지, 또 그 믿음이 어떻게 지켜지는지, 또 그 믿음이 어디까지 완성되는지를 가장 깊고 풍성하게 설명해 주는 말씀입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신앙의 시작도 그 과정도 끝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예수님께 나오게 되는가입니다. 어떻게 예수님께 나오게 되는가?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시작되는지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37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의 첫 지점은 내 결단이나 나의 결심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우리를 예수님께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전체 구원론의 핵심 진술이기도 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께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즉 믿음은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자기 의지로 자기 노력으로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또한 예수님은 오는 자도 있고 오지 않는 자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반드시 그리고 하나도 빠짐없이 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요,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그냥 가만히 두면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 11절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바울은 진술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하나님을 향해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지금처럼 새벽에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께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나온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44절에 이 사실을 더 명확히 말씀해 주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사람은 스스로 예수님께 갈 수 없습니다. 그러한 믿음은 우리의 의지의 산물이 아니라 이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깊은 철학적인 성찰도 아니고 결단력 있는 사람의 어떤 그 결심도 아니고 착한 사람의 어떤 감수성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셨다라는 거죠. 이끌다. 이끌다라는 것은 억지로 왔다라는 것이 아니라 끌리게 하시는 사랑의 작용을 의미합니다. 이끌어 주신다라고 할 때, 즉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죄가 깨달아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름답고 귀하게 보이게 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하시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역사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그래서 45절에 보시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일을 하시는지를 보여주십니다. 45절입니다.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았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 이사야 54장 13절에 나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셔야만 우리는 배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춰주셔야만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셔야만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깨달음을 주신 겁니다. 믿음은 어떤 우리의 지적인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조명으로 시작되는 우리 내적인 변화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의 시작이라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 나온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 아버지의 선물로 믿음이 열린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깨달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치셨기에 내가 듣고 배워 주님께로 나아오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한 믿음은 어떻게 지켜지는가입니다. 그 시작된 신앙을, 믿음을 지키시는 분이 계십니다. 37절 하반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시죠. 여기서 내쫓지 아니하다라는 표현은 아주 강력한 이중 부정입니다. 내쫓다, 이미 안에 있는 무언가를 밖으로 던져내는 것, 몰아내다라는 뜻입니다. 무언가가 여기 있는 걸 밖으로 던지는 거죠. 이렇게 몰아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쫓지 않는다라는 것은 절대로 어떤 경우에도 어떠한 이유로도 밖으로 던져지거나 버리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주님께로 가면, 주님께로 이끌림을 받아 주님께로 가면 받아주겠다 정도가 아닙니다. 한번 그 안으로 들어가면, 그 품에 품으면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 들어온 사람은 절대로 잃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주님 안에 들어온 자는 영원토록 주님 안에 머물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는 그거죠. 우리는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기도가 끊어지기도 하고 말씀이 들리지 않기도 하고 우리의 믿음이 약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이 약해지는 그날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런 날도 있습니다. 우리의 분노가 조절이 되지 않고 또 계속해서 후회만 남고 말실수만 많아지고 우리의 감정이 폭발하고 숨기고 싶은 연약함이 드러날 때 나는 왜 이 모양일까라는 깊은 절망이 밀려올 때 그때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절대로 놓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죄 없는 사람을 붙드시는 것이 아니라 죄로 흔들리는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유 없이 우울할 때가 있고 이유 없이 불안할 때가 있고 이유 없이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파도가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잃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버려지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실까요? 이러한 구원의 안전함은 우리의 성실하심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실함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왜 우리가 버려지지 않는지 그냥 얘기하시는 게 아니라 근거를 이야기하십니다. 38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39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아버지의 뜻을 완전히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 뜻, 이루기 위하시는 뜻이다라는 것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드신다라는 것, 절대로 잃지 않으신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감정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분도 아니고 우리의 어떤 상태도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보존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고 그 뜻을 완전하게 이루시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은 잃지 않으려고 애쓴다거나 가능하면 잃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도 잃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신 순종으로 아버지의 뜻을 완전히 이루십니다.
예수님의 그 완전하신 순종이 우리를 안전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붙드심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의 능력과 그분의 완전하신 순종 위에 세워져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끝까지 믿는 사람은 나 자신이 신실해서가 아니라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붙드셨기 때문에 끝까지 믿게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그래서 그 믿음이 어디까지 완성되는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을 시작하시고 또 그 신앙의 과정에서 우리를 잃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시면서 거기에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신앙의 마지막 지점까지 책임지십니다. 그 마지막이 무엇일까요? 39절, 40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고 하시죠. 40절도 한번 보십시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신앙의 마지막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다 라고 해서 무려 사실 4번이나 그 표현을 반복하십니다. 방금 보았던 39절, 40절, 그리고 44절, 54절에 동일하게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사는 부활을 강조하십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예수 안에 있는 생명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한 상태이고 죄의 정죄에서 벗어난 생명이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영생이라는 것은 단순히 죽음으로 중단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부활이 우리 신앙의 완성입니다. 신자의 마지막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라고 강조하신 겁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예수님의 권능 위에 놓여져 있습니다. 부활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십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완성시키십니다. 이 소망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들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에 대해 모호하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현재 삶에서의 고난과 걱정과 질병과 상한 마음, 실패 가운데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끝까지 책임진다. 내가 죽음 너머까지 책임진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처하게 되는 병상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말씀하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죽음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부활로 이어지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의 운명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소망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고 우리의 마음을 붙들고 우리 안에 있는 절망을 밀어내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품으로 이끌림을 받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시작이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끌어 주셨고, 그리고 오늘도 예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라는 그 약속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흔들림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주님을 신뢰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